야, 강혜리, 너 이제 어떻게 할 거야? 너 때문에 이게 뭐냔 말이야. 뭐? 웃긴다 너? 아, 이게 다 누구 때문에 시작된 일인데 너 부반장 시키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누가 시켜달랬어? 누가 시켜달랬냐고. 나 몰라.
아, 왜들 이래. 지금 그거 따져서 뭐 할 건데. 우리 수봉이 한번 믿어보자. 수봉이가 알아서 한댔잖아.
아, 뭐요? 아, 그게 뭔 소리여?
혜리가 수봉이한테 다 뒤집어 씌웠다니까. 수봉이가 맘 약하니까 혜리한테 또 넘어간 거라고. 수봉이 지금 교무실로 갔대.
뭐라고?
제가 다 시킨 일이라고요. 혜리 아무 잘못 없어요. 아니, 깡순이 우리 집에서 쫓아내려고 제가 혜리한테 부탁했다고요.
어, 수봉. 보현이가 이미 다 얘기했어, 임마.
그게 사실, 사실은 다 제가 시킨 일이라니까요.
아, 무슨 말이야? 보현이가 이미 혜리 지가 훔치다 들켰다고 다 인정했는데.
에?
그래서 보현이가 부반장 선거를 포기한 거고. 아, 근데 강순이는 혜리가 협박한 걸로 오해를 한 모양이더라고. 아, 근데 보현이는 겁이 나니까 모른다고 딱 잡아뗀 거고. 결국 따지고 보면 혜리하고 강순이 둘 다 피해자인 셈이지. 야, 너 근데 금방 전에 한 소리가 무슨 소리야?
아, 아, 아니에요, 아무것도.
수봉아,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냐고?
수봉아, 정말 됐으니까.
정말?
야, 너 뭔 짓을 한겨? 아, 뭔 짓을 한 거냐고! 말여, 선생님 앞에서 뭔 말이었는지 말여라 말이여!
네가 뭔데 그래?
네가 사람이여? 사람의 탈을 쓰고 워치게 그런 숭한 짓을 할 수 있냐? 수봉이 친구로 생각했다면 넌 그런 짓 못했을겨. 넌 수봉이를 이용만 해먹는 못된 기집애여. 이 등신아, 언제까지 당하고만 살겨?
너 수봉이한테 말 못 들었니? 그거 다 수봉이가 시킨 일이야.
아, 뭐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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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 미쳤어. 왜 그래? 아, 왜 그래? 그러길래 내가 상관하지 말라 그랬잖아.
구경 잘했다. 난 여자애들 싸우는 게 제일 재밌더라.
잘 나가다 꼭 사람 속을 뒤집어 놓는다니까.
강순아, 보현이한테 한번 가봐.
보현이 너 선생님 앞에서 뭐라고 한겨? 아, 혜리는 쏙 빼놓고 네가 다 뒤집어 썼다는 게 사실이여?
다 내 잘못이야. 처음부터 내가 혜리 지갑에 손만 안 댔으면 이런 일도 없을 거 아니야.
아, 그렇다고 훔치지도 않은 지갑을 훔쳤다고 했단 말이여? 혜리 고깃집에 가만 안 놔둘겨. 반드시 죗값을 치르게 할겨.
제발 그러지 마! 나 하나만 참으면 되잖아. 나 여기서 끝낼래. 더 이상 휘말리고 싶지 않단 말이야. 더 이상 나 힘들게 하지 말아줘. 부탁이야.
준이야!
웬일이세요?
웬일은 너와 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쇼핑도 하려고.
아니요. 저 친구랑 약속 있어요.
그럼 친구랑 같이 가면 되겠네. 가자. 약속장소가 어디야?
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.
너한테 꼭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. 준이야, 가자.
제발 이러시지 마세요!
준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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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준이!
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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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엄마 어디 다쳤어요? 어디 봐요.